남해 하면 많은 사람들이 상주 모래비치를 떠올리는데요. 오늘은 상주 모래비치처럼 바다가 바로 보이는 탁 트인 전망은 아니라도 바닷가 솔밭에 붐비는 사람들을 피해 정해진 구역에서 쾌적하게 캠핑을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한 장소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바다 바로 옆 깨끗하게 새단장을 마친 송정솔바람해변 캠핑장을 지금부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원래 이곳은 소나무가 울창한 솔밭이었습니다. 어김없이 사람들이 붐비는 여름철에는 솔밭 사이사이로 저마다 자리를 잡기 바빴는데요. 최근 마을 번영회에서 솔밭의 일부를 정리하면서 약 50개의 사이트를 보유한 캠핑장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사이트 바닥은 파쇄석을 기본으로 하고 있으며 보여지는 것과 같이 깨끗하고 깔끔하게 깔아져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가 없어 정확한 사이트 크기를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제가 방문했을 당시 리빙 쉘 텐트를 설치하고도 공간이 남았던 터라 사이트의 크기가 작은 편에 속하지는 않았습니다. 실제로 사용한 후기를 보면 사이즈 크기가 작다는 이야기는 없고 넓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아쉬운 부분을 하나 이야기해보자면 캠핑장으로 재탄생한 지 얼마 되지 않은 터라 사이트 중간중간에 자리 잡고 있는 나무는 아직 어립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이트가 그늘을 형성해 줄 만한 크기의 나무들이 없기 때문에 햇빛이 강렬할 때는 타프를 필수적으로 챙겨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다만 사이트 중간에 개수대가 있는 방면으로는 옆으로 솔밭이 있어 그늘이 형성되니 사이트 잡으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바다가 보이는 사이트 쪽으로는 바다와 캠핑장 사이에 작은 언덕이 있고 소나무가 있어서 시야는 좀 가리지만 대신 바람의 영향은 많이 줄일 수 있어 보입니다. 앞에서 잠시 이야기했듯 이곳은 공식 예약 사이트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도착해서 두리번두리번 자리를 잡다 보면 관리하시는 분이 오셔서 요금을 받고 지불 확인 스티커와 함께 종량제 봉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곳의 가격은 전기 사용료를 포함하고 있으며 입실은 12시부터 가능하고 퇴실 시간 또한 12시입니다. 배전함은 사이트당 하나씩 마련되어 있지 않고 중간중간 설치되어 있어서 릴선은 필수로 챙겨와야겠네요. 다만 샤워시설 사용료는 별도로 2,000원의 요금을 받고 있는데 아쉽게도 샤워장의 경우 해수욕장이 개장을 해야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해수욕장 개장 시기가 아닐 때 샤워가 꼭 필요로 하시다면 주변에 샤워 손님을 받는 모텔의 현수막이 보일 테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의 경우에는 캠핑장을 중심으로 양쪽에 한 곳씩 마련이 되어 있고 둘 중 한 곳을 제가 둘러봤는데 좁지 않은 크기에 지속적으로 관리가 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외 개수대나 분리수거장 등의 경우에는 보통의 오토 캠핑장과 비슷한 수준으로 갖추고 있지만 한 가지, 사이트 바로 옆에 주차가 불가능하고 지정된 무료 주차장에 주차를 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캠핑장에 구비되어 있는 리어카를 이용하거나 갓길에 정차해서 짐을 옮겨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곳의 주차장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캠핑장 바로 뒤편에 자리 잡고 있고 규모가 상당히 큰 편입니다. 독특하게 나무가 자라면서 그늘을 형성해주는 생태형 주차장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큰 규모와 그늘 덕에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은지 주차장 입구에 텐트와 그늘막 설치를 금지한다는 문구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후기를 찾다 보니 이 공간에서 캠핑카나 차박을 하시는 분, 텐트를 치시는 분들도 보였습니다. 금지구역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곳인데 임시적인 허용인지는 모르겠지만 자리를 잡고 있으면 자리세를 받고 사용할 수 있다는 후기들도 있었습니다. 정확한 안내 표시가 없어서 드릴 수 있는 정보가 많이 없지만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무 사이로 힐끗힐끗 보이는 해수욕장 옆으로 깔끔하게 정돈된 송정솔바람해변 캠핑장 어떻게 보셨나요? 더 추워지기 전에 남해바다의 아름다움을 덤으로 한적하게 떠나볼 만한 장소가 아니었나 싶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